오늘의 기도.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는 피하여 살아남은 사람이 있을 것이며 남은 사람들 중에 여호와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요엘 이 장 삼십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이 큰 구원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그분의 영원하신 날까지 영원무궁하십니다. 누가 하나님의 권능을 다 말하며 하나님께서 받으실 찬양을 매일 노래합니까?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을 애쓰고 노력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을 마음에 품어 사랑의 말씀을 강같이 자신에게 흐르게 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삶에서 행하는 자들, 성령의 모든 열매로 하나님께만 영광을 드릴 때 하나님은 백성이 주는 그 영광을 어느 누구와도 나누지 않으시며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 그 영광을 넘치도록 부어주십니다. 지금 그 어느 때보다 백성들에게 외치십니다. 돌아오라, 내 백성아, 회개하고 돌이키라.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여 인애와 진실이 넘치시는 하나님이시다. 내 백성아, 내 교훈을 듣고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여라. 오늘도 온 세상에 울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여 생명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만나 말씀을 펴서 읽고 듣고 묵상하여 영혼의 갈증을 평안으로 해결되는 경험을 얻고 오래 기다리신 주님과 마주 앉아 주님의 시선으로 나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나누어 볼 수 있게 하여 주소서. 나를 찾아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